재석이 형이요?
내가 할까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어렵네. 소질 없는데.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준비.
편안하게.
오케이.
시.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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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
유정아, 야, 이거 왜 빨라? 유정아, 야, 이거 왜 빨라? 야, 씨. 야, 야, 야.
참참참.
어.
참, 참참참.
야, 씨. 야! 야, 씨. 어. 야! 야!
야, 이게 난장판. 이게 난장판이 되네. 이게 난장판이 돼.
아, 잠깐만 있어봐. 이거 너무 빠르게 한 거 아니야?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어?
아, 나 때부터 빨라졌어. 나 때부터.
아니, 야, 이거. 야, 눈이 안 떠져, 눈이.
나 때부터 아, 나 진짜 거의 롤러코스터 속도야.
야, 이거 광수 다시 해야 돼.
아, 다시 해야 돼. 앞에 둘 다시 해야 돼.
아, 광수 다시 해, 이거.
너 너무
아니, 이광수 씨 아직 안 하신 거예요.
아직 안 해야 돼.
안
안 한 거라고? 아니, 안 하신 거예요.
안 돼, 안 돼.
누구한테 얘기한, 아니, 안 한 거라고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관수.
안 한 거라고? 아직 안 하셨어요.
성아! 됐다! 잘했다!
이거 좀 더 묻혀야 될 것 같은데? 야, 다시 해.
광수 아직 안 했어요.
내가
다시가 아니고 안 했어요.
아, 나 이거 데자뷰야. 나 이거 한 거 같아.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광수야.
아, 그래?
관수 속도로 해야 돼. 광수, 우리 속도로.
형, 관수가 아니고 광수야.
형, 10년을 같이 했는데 관수?
아, 발음이 헛나온 거지. 자, 물감! 물감 최고로 많이! 담아요, 빨리! 꽉꽉 들이채워! 꽉꽉 완전히! 완벽하게! 더!
준비, 시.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형, 눈 감아, 눈 감아야 돼, 눈 감아야 돼.
참참참 참참참.
청아야, 걱정하지 마. 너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청아, 나는 괜찮다. 청아, 나는 괜찮다. 청아야, 신경 쓰지 마.
어떡해. 어떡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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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형, 뛰지 마!
청아야, 어떻게 됐니? 무서워요. 몇 초야?
형, 진짜. 데칼코마니. 작품 같아. 야, 데칼코마니 찍을 때 그거 아니야, 이거?
와, 작품 같아요. 너 형이 스타 만들어준 거야, 형이 스타. 스타 만들어.
어느 정도인데?
너 형이 스타 만들어준 거야.
이거 뭐야, 씨.
야, 전화기 다 떴어.
너 형이 스타 만들어준 거야.
기록 15초요, 15초.
우와.
15초예요?
예, 15초.
15초인데 이렇게 됐다고?
야, 너
되게 빠른 건데?
잘하신 거예요, 잘하신 거예요.
너 혼자 왜 이렇게 세게 맞았니?
지금.
오케이!
13초요, 13초.
잘했어.
13초야?
야, 빨리 했네.